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원역푸르지오자이 전문 부동산인 수원역 명품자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동문단지 내 상가 지에스마트 편의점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내비게이션으로 연결됩니다. 오실 때 참고해주세요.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거래 가능한 수원역푸르지오자이 타입별 실거래 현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타입별 거래 가능한 매매가 현황입니다. 전용 오십구 타입은 최저 칠억 천에서 최고 칠억 삼천오백에 거래 가능하고, 전용 칠십사 타입은 최저 저층 칠억 사천에서 최고 팔억 천에 거래 가능하며, 전용 팔십사 타입은 최저 저층 팔억 오천에서 최고 십일억에 거래 가능합니다. 거래 가능한 전세가 현황입니다. 전용 칠십사 타입 사억에서 사억 삼천에 거래 가능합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은 오억 삼천에서 오억 사천에 거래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거래 가능한 월세 현황입니다. 전용 칠십사 타입의 월세 가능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은 오천에 백칠십, 일억에 백칠십에 거래 가능합니다. 수원역푸르지오자이 아파트에 대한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수원역 명품자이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세요. 초심 잃지 않는 정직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